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반도체 도시로서 발돋움하고 있는 것이 용인시인데, 용인시의 이동읍과 남사읍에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생기고 있는데, 우리 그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은 그러면은 어느 토지에다가 투자를 해야 돈이 들 수 있을까? 그러한 투자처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 있습니다만은, 이동읍과 남사읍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오일 전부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이 됐다고 하면은 그것은 상당히 거래가 힘들고 투자 자체도 매우 매우 힘듭니다. 그런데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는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원삼면 전 지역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원삼면 일대에 지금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공사가 진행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원삼면에 관심이 있는데, 그러면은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가 생김으로 인해서 반드시 배후도시가 생겨야 되는데, 오늘 또 몇 분이서 질문하는 것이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배후도시가 어디에 생겨납니까? 자, 그 질문에 오늘 몇 가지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배후도시는 어디에 생겨날까? 지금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요게 지금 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장하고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빨간 테두리로 돼 있는데, 여기는 지금 그 원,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측에서 상업용지와 아파트, 그리고 여기에 이주자 택지 지원시설 용지를 공급하는 것이 빨간 건데, 이 빨간 그 선에 들어있는 요것 가지고는 도저히 여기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후도시, 배후도시 또는 신도시, 택지개발지구가 어디에 생겨날까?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자, 용인 원삼 배후도시 관련하여 많은 질문, 오늘 또 질문을 몇 개 받아서 왔습니다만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착공식은 아직까지 착공식은 안 했습니다만은, 착공식은 미뤄졌었지만 일부 기반공사와 토목공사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전력 문제로 인한 안성시와의 갈등과 남한강의 물 취수를 놓고 경기 여주시 간 갈등이 이제는 모두가 해제되면서 그 갈등이 이제는 다 봉합이 됐죠. 그래서 공업용수 확보 문제가 해결됨에 따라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조성 프로젝트에도 본격적으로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여기 나와 있는 원삼 SK하이닉스 그 공, 그 공사는 지금 원활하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러한 원삼 SK하이닉스가 앞으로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원삼면 일대는 천지개벽이 되는 것만은 기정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가지 그 사항을 정리를 해보면은 어, 원삼 SK하이닉스 토지의 땅 개발 진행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독성리, 고당리, 죽능리 일대에 원래는 백삼십오만 평의 SK하이닉스 부지가 선정이 됐었는데, 어, 독성리 연미향마을, 하이닉스가 속한 죽능리 일부, 그 다음에 원삼 하나로마트 인근의 고당리 일부의 마을이 형성된 취락지구 위주로 제척, 제척에서 이제 빠졌다는 거죠. 제척이 돼서 최종적으로 확정은 백이십육만 평이 현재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육만 평에 이렇게 네 개의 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그리고 이쪽에 아파트가 들어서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지원시설용지 택지, 그 이주자 택지가 들어서는 게 바로 여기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러한 SK하이닉스가 들어선다고 하면은 배후도시는 언제쯤 생기고 언제쯤 발표가 될 것이냐. SK하이닉스는 이번 사업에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하기로 하였고 오십여 개의 소부장 기업이 입주 예정이면서 일자리는 삼만 개 정도, 오천 명 정도의 인구 유입과 백팔십조가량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예상됨에도 원삼의 배후도시에 관한 지구단위 계획조차 아직까지 세워지지 않은 상태가 오늘의 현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로는 하이닉스 오폐수 시설 왼쪽으로 학일리 그 계획관리 보존관리가 있습니다. 문촌리 계획관리 생산관리가 있는 쪽, 그 다음에 고당리 사암저수지 인근, 가재원리까지 이제 지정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몇 년 안에는 어려울 것 같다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자, 여기 지도에 나와 있다시피 SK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여기에 지금 여기 노란색 계통에 나와 있는 여기 요 부분이 지금 이십삼만 평이 어 뭐 신도시다 또는 배후도시다 이렇게 지금 말들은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자, 이러한 그, 그 신도시다 그 배후도시에 관련된 그 하이닉스 관련 관계자들이나 그 밖에 공사 인력들이 서울 세종고속도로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데 이러한 도로를 이용해서 통근버스를 타고 이동하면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동탄이나 세종 등 집으로 출퇴근해도 삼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굳이 불편을 느끼지 않을 것 같기도 해서 이러한 배후도시 택지개발지구가 상당히 지금 더디게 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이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토목에 관련된 거기에 공장을 짓는데 현장 근로자들은 엄청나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용인 SK하이닉스 공사가 시작되면은 과연 무엇이 필요하냐? 이 사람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배후도시 또는 숙소가 엄청나게 지금 원삼면에는 부족한 현실입니다. 또한 일반 산업단지 지정과 택지 개발에 관한 부분이 세트로 나와야 하는데 그 부분도 지지부진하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때문에 도로에 잘 붙은 계획관리, 그 계획관리 지역 위주로 난개발이 예상되는 것도 사실이고 지금 현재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택지개발지구에 대한 또는 배후도시에 관한 내용이 구체화가 되어야 땅값도 한 번 더 큰 폭으로 오를 텐데 공장들만 생기고 저녁에 다 퇴근하고 텅 비어버린다면은 땅값도 당분간 원삼면 일대는 보합 상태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그러면 전망은 어떻게 보, 보, 볼 수가 있느냐. 이천이십사 년 제이경부고속도로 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개통과 이천이십오 년 원삼 SK 반도체 한개팝 착공에 이어서 그 이전에 이제 부지조성공사가 완성이 되겠죠. 이천이십칠 년에는 첫 팹 가동을 전망하고 있고 어, 대한민국 정부와 시에서 적극 밀어주는 사업이다 보니 미래의 먹거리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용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주변에 어, 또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토지 투자를 해서 이제 대박을 이뤄야 되는데, 지금 현재 여기 뒤에 배경이 깔려있는 사진은 원삼면에 있는 그 축구센터 주변에 이런 대규모적인 원삼 SK하이닉스 그 하이닉스 반도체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단 배후도시나 택지개발지구에 대한 이야기가 가시화되지 않은 점, 또 지금 농지법의 개정으로 인해서 농지거래의 규제가 매우 강화되어 있어가지고 농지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받고 통과되어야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발급됩니다. 얼마 전에 원삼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풀렸지만은 백암도 이러한 농취의 심의에 통과하기 위해서 실경작임을 입증하여야 해서 외지인의 땅 구입은, 농지 구입은 매우 어려워졌는데, 어, 농지 취득이 쉽지 않다는 점, 단기 투자 수익은 힘들다는 점을 예상해 보면 당장 수익이 나면서 장기적으로 시세 차익도 노리신다고 한다면은 원룸 쪽으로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원룸 현재 원삼면 일대 원룸 시세를 분석해 보면은, 자, 여기 지금 원룸을 지어져 있는 이런 사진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원삼에서 가까운 원룸은 원삼 땅과 경계가 닿아 있고 상업시설이 어느 정도 있는 양지면과 백암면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양지면과 백암면에는 현재 공실은 없고 새로 나오는 원룸도 오백만 원 보증금에 월세 육십만 원 정도로 나오는 대로 지금 계약이 되고 있고, 저는 그 부동산 전문가로서 추정컨대 앞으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현장 근로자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현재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지만은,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라든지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대규모적인 토목공사가 진행이다 보니까 현장 근로자들이 많을 뿐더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본격적인 이제 한 개의 팹 공장이 건설이 공사를 한다고 한다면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어디서 먹고 자고 쉬어야 될 것인가 심히 우려, 우려가 됩니다.
원삼면에 일 년 내에 신축한 원룸들 시세가 칠팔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물론 백암면과 양지면에 원룸이 없어 꼭 필요하신 분들은 구하겠지만은 원룸의 일 인 거주 조건이 최대 이 인 거주의 핸디캡이 있기 때문에 원삼 쪽 원룸은 월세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격 착공이 시작되면 지금의 평택처럼 원룸 월세가 구십만 원까지 올라가도 금 백만 원까지 올라가도 방이 없어서 거래 불가능한 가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원삼 SK하이닉스 주변 기반공사 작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이고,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으로 이 년에 한 개의 펩씩 짓는다고 한다면 최소 십 년은 원룸 품귀 현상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삼 SK 하이닉스 원삼면 주목을 해보시면은 앞으로 대규모적인 현장 근로자들의 그 유입과 더불어서 원삼면 일대의 원룸 쪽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상당한 부가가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그 동영상을 마무리해 보면은 현재 백암과 원삼 쪽 토지 가격은 매우 많이 올랐습니다. 원삼 SK하이닉스 인근에 토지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높은 값으로 토지 매수 몇 년 후 택지개발지구로 수용이 된다면 혹시 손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 수용 예정지를 피해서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를 저는 마무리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에 들썩이는 용인시 부동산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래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모토로 어, 김형선 박사의 토지연구소에서는 어, 용인 땅 안성토지 투자 실전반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론이 아닌 원룸 개발, 또 돈이 될 수 있는 땅, 이런 땅을 이론 강의가 아닌 어, 실전 토지 투자 모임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 토지 투자 전문가인 저와 함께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로서 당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한다면은 어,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매주 목요일에, 매주 목요일에 용인시 토지투자 사례 분석을 하고 돈이 들 수 있는 신규 토지투자 물건 소개는 물론이거니와 현장 답사와 임장활동을 하면서 서로가 어, 의견 교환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토론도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억 원의 버치의 그 가치에 버금가는 노하우를 제공하면서 돈이 되는 땅만 소개하는 이러한 그 토지 투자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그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배후도시가 과연 어디에 생길 것이냐 하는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어, 무더위에 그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